타이어, 룸미러, 배선 수리 방법을 소개합니다. 접착제와 양면테이프 활용법을 팁탑, 록타이트, 3M 제품과 함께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독일 팁탑 타이어본드와 함께라면 펑크 걱정 끝. 튼튼한 접착력으로 안전운전을 도와드립니다. 간편하게 타이어를 수리하고 더욱 즐거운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견고한 접착력과 투명함으로 깔끔함을 더하는 브이에이치비 쓰리엠 원형 양면테이프. 차량용 접착제로도 활용 가능하며 5% 할인된 4,000원에 만나보세요. 실속 있는 가격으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룸미러 수리, 이제 걱정 끝. 록타이트 룸미러 접착제로 튼튼하게 고정하세요. 11,000원의 차량 룸미러를 완벽하게 복원할 수 있습니다. 꼼꼼한 접착력으로 안전운전을 도와드립니다. 2위입니다. 국산 전기절연 테이프 7개 묶음, 놀라운 54% 할인 혜택. 튼튼한 PVC 소재로 배선, 케이블, 자동차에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25mmX20M 넉넉한 길이로 꼼꼼하게 작업하세요. 6위입니다. 튼튼한 접착력의 3M 강력 PE폼 양면테이프 3개. 차량용으로도 good. 지금 구매하시면 39% 할인된 가격인 5,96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9,900.